가운데만?
음, 블라인드를 내리니까 더 예쁘게 나오네? 좋은데?
이렇게는?
No. Yes. 안녕하세요. 너무나도 잘 아시겠지만 오늘의 영상은 노력이 성취로 거듭나는 곳 유튜브. 유튜브. 유튜브 관련해서 질문을 좀 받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유튜브를 뭐 언제 하게 되었는지, 유튜브 왜 하는지, 유튜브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그렇게 편집하는지 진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진짜 컨텐츠로 다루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후식을 좀 먹으면서 제가 아까 미역국에 실비김치를 좀 먹었는데 배가 아파요. 일단 촬영을 하기에 앞서서 제가 좀 밥을 먹고 공신 씨가 이렇게 미역국을 끓여줘가지고 잘 먹네. 잘 먹겠습니다.
어, 김치 너무 맛있다.
김치? 실비김치잖아. 이번 영상은 정말 감사하게도 유튜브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도 이런 날이 옵니다. 유튜브를 하면서 유튜브를 하기 위해 어떠한 노력을 했고 그 안에 어떤 이제 즐거움이 있었고 그리고 그게 어떻게 또 성취로 이어져 나갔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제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는 보이지 않죠. 근데 예시를 들었을 때 이런 거예요. 제가 두 명의 아이를 낳았잖아요. 삼 년 동안. 사실 이 년 동안 두 명의 아이를 낳은 거죠. 연년생이니까. 근데 저는 둘 다 출산하고 이제 조리원 들어가가지고 조리원에서 영상 편집을 하고, 그러니까 출산하고 얼마 안 된 시점이죠. 한 달도 안 된 시점에서 영상을 편집하고 이제 올리고 그런 식으로 계속 그때는 그렇게 일을 했어요. 저한테는 이제 일이죠. 컨텐츠를 만드는 게. 근데 왜 그렇게 했냐? 왜 그렇게까지? 그냥 좋아서 정말 하고 싶어서. 저한테는 이제 끊일 수 없는 그런, 오히려 안 하면 막 불안하고 다들 기다리시는데 내가 그 약속을 못 지키고 있는 것 같고 약간 이런 생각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가장 먼저 유튜브 언제 시작했는지 제가 안 그래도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기 위해서 찾아봤는데 이천, 제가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일에 첫 번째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사, 이십, 이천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사. 어? 그러니까 제가 오 년차 유튜버인 거죠. 컨텐츠 크리에이터. 벌써 시간이 그렇게 흘렀습니다. 참 신기하죠. 그리고 또 그런 질문들이 되게 많았어요. 유튜브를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 제가 첫 번째 영상을 그때 뷰티 영상으로 업로드를 했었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그 당시 알고리즘을 좀 잘 탔지 않았나. 그래서 그 첫 번째 영상에서 생각보다 꽤 괜찮은 조회수가 나와가지고 별 생각 없이 그냥 내가 하고 싶었던 거를 찍고 올렸던 것 같아요. 다들 개개인별로 하고 싶은 게 다 다르잖아요. 나는 뭐 뷰티, 나는 뭐 브이로그, 나는 패션, 뭐 나는 게임, 뭐 나는 뭐 먹방. 그냥 내가 봤을 때 내가 제일 하고 싶은 거를 시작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 뷰티를 제가 전문적으로 배운 건 아니지만 아무래도 제가 미술 전공을 했기 때문에 뭔가 뷰티 쪽엔 항상 관심이 많았던 것 같아요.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 제가 이천십구 년 말부터 사실 유튜브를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저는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 에트나를 임신하고 있는 시기였어요. 근데 사실 정확하게 내가 왜 유튜브 하고 싶지?
자, 유튜브 나 이제 해야겠어. 지금 올려야겠어. 뭐 이러고 탁 올린다기보다 그냥 자기가 어느 순간 그냥 툭 하고 올린 느낌이잖아.
음. 음.
그러니까 별로 기억이 안 나지. 그냥 그러니까 행동이 더 먼저, 그러니까 실천이 먼저 된 거지.
근데 왜 하고 싶었는지.
그러니까 사람들은 원래 우리 보통 생각하고 아 이거 해야지, 나는 꼭 이걸 해야지 하고 계획하잖아.
음.
근데 행동으로 이어지는 게 진짜 어렵잖아.
음.
근데 그렇다기보다 이제 자기 스스로 생각과 행동을 바로 동시에 한 케이스인 거지.
음. 음.
일단 그냥 쉽게 해버리면 일단 그때부터 이제 점점 하면서 잘해지는 케이스가 많은 것 같아.
음.
훨씬 단 심플하니까 직진하기도 좋고.
음.
근데 생각이 많고 뭐가 많으면은 계속 옆길로 살 때도 있고 뭐 너무 많은 것 같아. 근데 그냥 단순하게 시작한 거야, 자기는.
제 답변을 대신해서 이렇게 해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만.
자기가 원래 한국말 잘 못하잖아.
<laughs> 티엠아이 아닌 티엠아이인데 제가 사실 어렸을 때 필리핀에서 이민, 필리핀에 이민을 갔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영어도 완벽하게 못하는데 한국어 맞춤법이라든지 뭐 어휘력, 독학 능력 이런 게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영어를 또 백 퍼센트 하는 건 아니라서 진짜 저는 제가 좀 불공평한데 아무튼 전 어렸을 때 제가 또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네. 아, 지금 답변이 됐나? 그러니까 유튜브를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 저는 그냥 어느 날 갑자기 봉신 씨가 이제 집에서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 그냥 제가 먼저 자다가 저도 일어났어요. 저도 그때 임신한 상태였고 잠이 한참 많이 오는 그런 시기거든요. 임신을 하면. 그러다 갑자기 진짜 갑자기 영상을 찍었어요. 그냥 집에서. 그렇게 그 첫 영상이 정말 웃긴 게 그 화면에서 보이, 보면은 이렇게 뒤에 세계지도인가? 그게 걸려 있단 말이에요. 그냥 그 십팔 평짜리 집에서 찍었어요. 편집 한 삼 주 걸렸어요. 왜냐면 편집 툴 아무것도 모르고 전 유튜브를 통해서 독학을 했기 때문에 그냥 독학하면서 그냥 틈틈이 어 뭐 이거 이렇게. 그래서 그때 영상을 보면은 굉장히 제가 지금 봤을 때는 아 이거 어떻게 이렇게 영상을 편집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로우한 그런 편집 실력이더라고요. 근데 그때 그렇게 해가지고 영상을 그냥 올렸죠. 그렇게 첫 영상을 올렸을 때 이제 나의 심정 기억나?
에트나야, 에트나야, 오늘 엄마는 영상 찍어서 올렸지. 유튜브 영상. 엄마는 유튜브 진짜 열심히 해보려고 정말 오랜만에 오 진짜 재밌다 이런 생각이 들어. 우리 에트나 어, 여기 있네? 엄마 딸 여기 있네.
에트나야 아빠 안 보여주고 아빠 진짜 사랑하고 에트나 아빠 지금
아빠 사랑한다는 말밖에 할 말이 없어?
에트나야 아빠 지금 힘들고 엄청 긴장하면서도 막, 막 어쩔 줄 몰라 했잖아.
왜 힘들지?
겨드랑이 겨드랑이 땀난다 했나?
어, 맞아. <laughs> 맞아. 약간 제가 그때 이상하게 아 그게 뭐라고 그냥 나는 일기 쓴 것처럼 하는 거다 약간 이런 마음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떨려가지고 진짜 심장이 그냥 튀어나오는 줄 알았다니까요. 아기가 막 나오는 줄 알아서 정말 너무 떨려가지고 막 겨드랑이 땀나고 그랬었어요. 유튜브를 이제 제가 하면서 좋은 점? 저는 원래 성격이 내가 뭐 좋아하는 거 있으면 여기저기 얘기하고 아, 이거 좋다, 이거 먹어봐라, 이거 막 건강에 좋단다, 뭐 아니면은 이거 같이 하자, 이거 하면 이게 좋단다, 막 이러면서 제가 회사 다닐 때도 예를 들어서 아 여자한테는 그 석류가 그렇게 좋대 하면서 막 석류즙 막 이런 거 계속, 아니면 달바 미스트 계속 얘기하고 다니면은 주변에서 막 그걸 다 사는 거예요. 제가 좀 그런 성향의 사람이었는데 아무래도 유튜브에서는 저도 제가 진짜 좋아하는 것들을 공유하고 저의 일상을 공유하고 뭐 다양한 컨텐츠를 좀 다루는 편이잖아요. 뭐 뷰티, 뭐 패션, 일상, 뭐 육아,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을 저는 이렇게 되게 그냥 각 잡고 찍는다에 대한 개념이 아니라 정말 저는 그냥 제 일상이 그 각을 잡은 판 안에서 보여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식으로 노출되었을 때 어, 저는 그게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일단 나의 일상을 공유하는 게 일단은 재밌어서 내가 하고 싶어서 했고, 그게 지금도 재미있고, 제가 사실 예전에는 일주일에 하나씩 무조건 영상을 올렸는데 그때랑 지금은 상황이 너무 바뀌어가지고 애기 둘을 키우면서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고 기획하고 컨텐츠 ideation 짜고, 와, 집안일도 하고 운동도 해야 되고 정말 바빠요. 정말 바쁘고. 근데 또 그거를 하게 만들어줘요, 유튜브가. 그러니까 너무 고맙죠. 어떻게 보면은 뭔가를 결심했어. 그럴 때 내가 유튜브에다 얘기를 해. 나 이거 할 거야. 나 변할 거야. 그럼 변하는 거고, 나 운동할 거야. 그럼 운동해야 되는 거고, 약속을 지켜야 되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그런 것들이 저한테 되게 장점으로 적용이 돼가지고, 게을러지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데 게을러지지 않게 도와줘요, 유튜브가. 진짜 웃기죠? 게으를 수가 없어요, 유튜버들은. 정말 그 백만 유튜버분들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전 진짜 리스펙합니다. 전 한참 멀었어요, 정말. 저는 한참 멀었죠. 그리고 최고의 장점 중에 하나가 또 내가 유튜브를 통해서 제 일상을 기록해 놓은 것들을 옛날 영상들을 지금 보면은 또 너무 재밌고 너무 또 기억이 새록새록 떠오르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원래 이제 아이를 출산하고 막 이제 육아를 하면은 정말 하루가 너무 빨리 훅 지나가 버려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요. 진짜 어제 뭐 했는지, 내가 어제 뭐 먹었는지도 기억이 잘 안 날 정도로 너무너무 하루가 빨리빨리 지나가니까. 근데 이제 기록해놓은 영상들을 다시 돌려보면서 사실 에트나랑 이브도 엄마 배에서 나올 때 보여줘, 뭐 이브 애기 때 보여줘, 에트나 애기 때 보여줘 이러면서 자기들 옛날 영상 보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게 진짜 또 장점. 유튜브를 하면서 단점, 단점 이거라기보다는 영상을 혼자 촬영하고 편집하고 영상을 또 올리고 썸네일 막 만들고 막 자막 치고 더보기란 내용 적고 진짜 일이 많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멘탈적으로 내가 깨끗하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일이 돼버리더라고요. 그게 단점이라기보다는 좀 숙제? 숙제 같은 것 같아요. 내가 앞으로 이것들을 내 페이스대로 잘 이어갈 수 있게끔 만들어야 되는 게 나의 숙제. 유튜브 구독자, 팬분들과 이제 소통을 하면서 느낀 성취감과 재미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솔직히 그게 유튜브를 하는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아요. 너무 재밌고 그들과의 그런 소통이, 내가 영상을 올렸을 때 그것에 대한 반응을 이제 구독자분들, 팬분들이 남겨주시기 때문에 노력이 성취로 거듭나는 곳 유튜브. 그것들을 보면서 이제 제가 또 힘을 얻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영상 직전에 올린 이제 생각을 바꾸면서 달라진 점들에 대한 영상을 올렸는데 그 영상에서 댓글들이 다 저를 응원해 주시는 거예요. 저는 사실 제가 그런 응원을 받고 싶어요 해서 이렇게 영상을 올린 건 절대 아닌데 저를 응원해 주시더라고요. 진짜 다 막 이렇게 장황하게 글을 써서 댓글을 달아주시는데 그런 댓글들을 보면 진짜 힘이 나고 정말 거기서 큰 성취감을 얻는 것 같아요. 유튜브라는 것을 계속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어떻게 보면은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인 거죠. 그런 팬분들과의 소통, 구독자분들과의 소통. 그리고 뭐 해외에 나갔을 때도 진짜 막 인사해 주시는 분들도 계신단 말이에요. 제가 해외 팬층이 절대 크지 않, 않다고 생각을 하는데도 해외에 나가서 헉, 구독자예요, 팬이에요 막 외국인 분들 중에서도 인사해 주시는 분도 계셨고 너무 놀라워요. 저는 진짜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제가 뭔가 영상을 편집해서 올리면은 그거에 대한 이제 피드백을 남겨주실 때 되게 참고하게 되고 좋은 정보를 얻을 때도 있고, 저도 제가 자기씨 꾹꾹 소리 다 나.
아, 그래?
어. <laughs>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그러니까 피드백을 저도 들으면서 좋은 정보를 얻을 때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진짜로 아, 또 이렇게 성취감으로 다가오게 되는 거죠. 나의 노력이 성취로 이루어졌구나. 정말 딱 그 타이틀에 맞아요. 이런 질문이 정말 많았어요. 컨텐츠의 이제 ideation, 기획 이런 것들의 영감을 어디서 받는지. 이게 근데 되게 영감이라는 표현을 쓰기가 조심스러운 게, 저는 영상을 편집하는 방법, 왜 이럴 때 이런 음악을 select하는지 기준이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하면 됩니다라고 제가 얘기 드릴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서 감각적인 영상, 막 편집 스킬 이렇게 얘기를 주시는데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근데 그렇게 저는 <laughs> 진짜 아직 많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제가 영상 편집을 이제 그런 식으로 할 수 있게 된 계기 중에 하나는, 저는 원래 근데 사실 미술을 전공을 했고 제가 예고를 나오고 미대를 나오고 아무래도 컨텐츠 크리에이션을 하는 어떤 브랜드에서 이제 그런 일을 하면서 사실 회사를 다니면서 이제 겪었던 경험이 제일 큰 것 같아요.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 그로 인해서 많은 것들을 보고 느끼고 경험해보고 그렇게 했을 때 다양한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생각이 좀 더 말랑말랑해져서 내가 이럴 땐 이렇게 할 수 있겠다, 이럴 땐 저렇게 할 수 있겠다. 생각을 좀 바꾸면 진짜 마음의 여유가 생겨가지고 안 되던 일도 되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영상 편집이 전 늘 어렵죠. 근데 또 재밌어요. 영상 편집이. 이게 좀 아쉬운 거는 제가 너무 영상 편집에도 연연을 하던 때가 있었어요. 물론 지금도 그런데 그냥 그 처음에 했던 그냥 어, 내가 정한 기한 안에 올려야 돼, 약간 이런 식으로 움직였던 시기가 있는데 하, 너무 빡세니까 하루하루가 편집이 잘 안 돼요. 그럴 때는 또 그냥 마음을 내려놓은 거예요.
이러나 저러나 하면 되지. 지치게, 마음이 지치게 하면은 오히려 더 안 돼. 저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전 삼십 대니까 이십 대 친구분들을 만나면은 무조건 많이 경험해라. 제 주변에 이제 이십 대인 친구분들 중에 회사 다니는 것에 대한 생각을 좀 부정적으로 한다거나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회사 다니는 게 너무너무 좋았고 회사를 다니면서 굉장히 많은 경험을 겪게 되었기 때문에 회사 다니는 거 저는 완전 추천해요. 어떤 집단 안에도 속해보고 개인으로도 일을 해보고 약간 이런 식으로 이게 다양하게 이루어져야지. 어쨌거나 유튜브라는 채널은 혼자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서 더 탄탄하게 계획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되는 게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인 것 같아요. 한 영상을 찍고 편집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어떤 영상이냐에 따라 달라요. 아, 그냥 한 가지 예로 들면은 저는 일단 촬영을 보통 뭐 이런 토크 관련된 거, 뭐 아니면 뷰티 관련된 것들은 하루 안에 끝내죠, 보통은. 그러면은 편집하는데 최소 저는 한 삼 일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컷편, 뭐 음악 깔고 그래픽 효과 주고 그리고 계속 편집하고 편집하고, 이게 하루 안에 무조건 다 하고 싶어도 잘 안 돼요. 이십사 시간 앉아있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오늘 적당히 편집을 하고 또 내일 봐-, 보면은 수정하고 싶은 게 또 보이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또 수정해야 되고, 그러면은 또 그 다음날 또 그렇게 수정하고, 그리고 영상을 만들어도 썸네일을 만들고 영상을 또 유튜브에 올리고 제목도 쓰고 정하고 더보기란 내용 정하고, 그러니까 이런 전체적인 걸 생각했을 때 한 삼 일? 사 일 걸리는 것 같아요. 최소 삼 일은 안 넘어가려고 노력을 하는데 또 어떤 영상이냐에 따라서 촬영을 뭐 브이로그 같은 거는 여러 날을 쪼개서 찍을 때도 있기 때문에 달라지는 게 있죠. 저는 제가 직접 촬영하고 편집합니다. 제가 사실 피디님이 계셨거든요, 우리 연재씨. 근데 연재씨가 지금 프리랜서로 바꾸셔가지고 연재씨가 도와주실 때도 있고 못 도와주실 때도 있고 그래요. 연재씨가 좋은 소식이 있으셔가지고. 유튜브 하면서 장점이 또 있다면 자유롭다. 원할 때 일어나서 일을 하고 또 원할 때 쉬고, 약간 이런 자율성이 주어지는 건데, 또 반면에 이제 내가 좀 더 부지런해져야, 왜냐면은 이게 회사를 다니는 게 아니다 보니까는 스스로 이제 해나가야 되는 것들이 많아서 그것들을 시행하기 위해서 내 스스로가 또 노력을 해야 되는 그, 그런 것들이 있죠. 근데 그거는 나와의 싸움이라서 결국에는 해야 되는, 그러니까 나와의 싸움에서 이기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이제 또 성공을 하는 게 아닐까. 저는 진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유튜브 그 백만 구독자분들, 진짜 천만 구독자분들 진짜 진짜 대단한 거예요.
그 질문이 진짜 많았어요. 뭘로 찍는지. 정말 뭘로 찍어야 되는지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냥 내 손에 딱 잡히는 걸로 찍으면 된다. 저는 보통 그래서 지금 이 영상도 제 휴대폰으로 찍는 건데, 뭐 가끔 내가 뭐 때에 따라서 좀 오늘 고해상으로 찍고 싶어 하면은 카메라로 찍는데, 저는 사실 제가 좀 기계치여가지고 정말 잘 못 만져요, 카메라를. 그래서 그때 요리 영상 그때 제가 갈비찜 했던 것도 막 흔들리게 촬영이 된 거예요. 제가 그 아이에스오랑 이런 걸 잘 못 맞춰가지고. 근데 또 막상 이제 편집을 하려고 보니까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그냥 그대로 살렸죠. 물론 아쉬움이 남았지만 제 딴에는 그런 식으로 그냥 일단은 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거로든. 제가 처음에 그랬다니까요. 삼백만 원치 샀다니까요. 근데 첫 번째 영상 해상도 엄청 떨어지는 거 아세요? 그거 제가 설정 잘 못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laughs> 아무튼 오늘은 제가 유튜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봤는데, 앞으로 유튜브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유튜브를 통해 좀 더 성장을 하고 싶으신 분들, 다양한 유튜브 쪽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께 제 이야기가 좀 도움이 되길 바라며 앞으로 더 노력하는 suesasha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외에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글을 달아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everyone for watching my video and hope to see you in my next video as well, I guess. 진짜 안녕. 안녕.